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특별한 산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저희 고장에서 탄생하신 그 유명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을 오늘 소개할 텐데요. 바로 이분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죠? 신라의 명장군, 김유신 장군이 여기서 태어난 곳입니다. 저 위에 산이 태령산인데 436m 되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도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계곡이 있고요. 약간 평지에 이렇게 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김유신 장군은 이 언저리 삼아 태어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김유신 태실이라고 있죠. 대부분이 탄생지를 몰라요. 신라의 고도 경주에서 많이 활동하셨고 거기서 돌아가셨죠. 탄생은 여기 충북 진천에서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유신 태실을 주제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나치신 분들이 이정표 보고 태실을 저건물로 알고 있어요. 저거는 태실이 아닙니다. 태실은 한자로 탯줄 태자에다가 방실자를 씁니다. 그래서 김유신 장군 어머니가 뱃줄기에 있는 탯줄과 태반을 끊어서 저 꼭대기에다가 묻었어요. 그것을 태실이라 합니다. 자, 오늘 태실과 관련된 이야기를 흥미롭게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또 여기 연보정이 있습니다. 연보정에 잠깐 들리겠습니다. 이 연보정은 김유신 장군이 어렸을 때 체력 단련을 하기 위해서 군사훈련을 하겠죠. 목이 마를 때 이 연보정에 와서 물을 마셨다는 곳입니다. 아주 역사가 있는 유서 깊은 곳이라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태실 저 꼭대기 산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보정. 그 옛날 595년에 김유신 장군이 태어났으니까 기원전 한 6세기, 7세기 때 어렸을 때 여기 와서 물을 마셨다는 연보정입니다. 이 아래 보면은 약간 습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이 많이 나는 곳에 이렇게 연보정을 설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태실로 곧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주 좋네요, 의자가. 고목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요. 참나무를 이렇게 해놨어요, 의자처럼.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정상에 거의 다 와갑니다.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약 한 1km까지 왔는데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태령산 250m 지점이 있고요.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연생태공원 만래산 보탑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태실 250m 전방에 있습니다. 예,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형태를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무덤 같지도 않고 뭔가 돌담으로 이렇게 뺑 둘러 쌓여 있는데요. 자, 요거에 얽힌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태령산 정상이고요. 맨 위에 보면은 바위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 돌이 1단, 2단, 3단 이렇게 쌓여 있어요. 예, 이것을 태실을 합니다. 태실. 태실의 뜻은 그 왕실에서 자녀가 태어나게 되면은 그 어머니의 그 달려있는 태반과 탯줄을 항아리에 넣어서 명당에 묻는 어떤 시설을 말합니다. 이게 바로 태실을 합니다. 예, 김유신 장군은 명문가의 자식으로 태어났죠. 예, 김해 김씨고요. 김수로왕의 12세 손입니다. 그 아버지가 김선이라고 하는데 여기 진천지방 옛날에는 만로군이라 했습니다. 예, 태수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만명부인이라서 진흥왕의 친동생의 딸로 김유신의 그 아버지한테 시집을 온 분이에요. 예, 그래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 김유신 장군의 어떤 탯줄과 태반을 이곳에 묻게 된 겁니다. 예, 결국 훌륭한 업적을 남겼죠. 예, 신라 삼국통일에 기여했고요. 나중에 왕이란 칭호까지 받습니다. 또 삼국사기에 보면은 김유신 장군을 상당히 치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삼국유사도 그렇고요. 자, 여기 와보니까 1400년, 1500년 된 거죠. 상당히 오래된 아주 역사적 가치가 있는 유적지입니다. 예, 우리나라 태실 중에서 가장 오래되고요, 가장 유명한 보존 가치가 있는 사적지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연석을 살렸습니다. 밑바탕에 보면은 돌과 흙이 이렇게 있고요. 그 아래부터가 1단, 2단, 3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예, 태실을 1단 부분은 돌로 이렇게 쌓고요. 그 위에 바로 이거 2단입니다. 2단에 돌로 쌓고요. 맨 위에 봉분을 감싸고 있는 게 3단 돌로 쌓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봉분은 흙으로 덮여 있죠. 이렇게 쌓았어요. 이 안에 김유신 장군의 태반과 태실이 있겠죠. 예, 1400년 전에 묻어놓은 태반. 김유신 장군은 진흥왕 때 태어나서 문무대왕까지 살았으니까 5명의 왕을 다 거치고 돌아가신 분이에요. 근 80세, 79세까지 살다가 돌아가신 분이에요. 오래 사셨죠. 그리고 15살 때 화랑도가 됐습니다. 여기 올라오다 보니까 김유신 장군이 어린 시절에 흔적을 남긴 곳이 몇 군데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연보정을 보았습니다. 연보정은 지금도 식수로다가 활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주변에 또 활토라든지 여러 가지 명칭이 많은데요. 그 명칭 한번 볼까요? 그 명칭을 보면은 뭐 투구바위 같은 게 있어요. 투구바위요. 그리고 뭐 치마대라는 게 있는데요.
사곡리 가면은 사곡리 장수울이라는 데 있습니다. 예, 사곡리 장수굴. 예, 호연지기를 수련했다고 합니다. 길상사에 가면 병무관이 있습니다. 병사들 훈련시킨 곳을 병무관이라 하는데요. 예, 그리고 또 말탄터도 있고 화랑벌도 있고 아마 후대에서 붙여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당시에는 자기들이 그렇게 이름을 붙이지 않았었겠죠. 또 대표적인 곳이 길상사인데요. 길상사는 유명하죠. 길상사는 김유신 장군의 영정을 봉안하는 사당을 말합니다. 여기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는데요. 예, 거기 가면은 김유신 장군의 영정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두루 태실과 관련하여 또 김유신 장군에 얽힌 이야기를 두서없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기회가 된다면은 여기 그 만례산 자락의 맨 동쪽 끝에 있습니다. 산이 이렇게 높지 않아요. 한 400에서 500고지인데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산이니까 혹시 지나치다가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한번 태실 와서 정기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저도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예, 1400년 전에 김유신 장군이 태어나서 탯줄과 태반을 묻었는데 그 정기를 제가 이렇게 돌면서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느끼기를 바라면서 오늘 태실에 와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 감사드립니다.